이 영상은 골드핑 상품 사용 설명서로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도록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골드핑 세트는 낚싯대 분실 방지를 위한 고품질 실리콘 그립 2개, 낚싯줄을 간편하게 끼울 수 있는 가이드 줄빼기 1개, 그리고 어복을 기원하는 고양이 키링 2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고양이 키링부터 소개해드릴게요. 이 키링은 자동차 키나 가방 장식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고급 세라믹 소재의 커플 아이템입니다. 귀엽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소중한 분께 선물하기에도 아주 좋답니다. 다음은 낚싯대 분실 방지용 실리콘 그립 사용법입니다. 이 그립은 베이트릴대와 스피닝릴대 모두에 사용할 수 있는데요. 먼저 베이트릴대에 장착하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사선 방향으로 맞춰 그대로 끼워주시면 되는데, 실리콘 소재라 손톱으로 무리하게 당기면 찢어질 수 있으니 손끝으로 부드럽게 당겨 장착해주세요. 이 실리콘 그립은 피부에 자극이 적고 신축성이 뛰어나서 체결도 쉽고 낚싯대의 밀착력이 아주 좋습니다. 실제로 장착하는 영상 보실게요. 손끝으로 천천히 부드럽게 당겨서 끼워주세요. 어렵지 않죠? 이제 손잡이 그립에 끼울 건데요. 얇은 고리를 무리하게 잡아당기지 말고 이 부분이 관통 돌기인데 여기 관통 돌기 부분을 잡아 결합하시면 더욱 안전하게 찢어지지 않고 잘 장착할 수 있어요. 실제로 장착하는 영상 보실게요. 이 고리핑거 그립은 특허받은 제품으로 장시간의 낚시에 손의 피로도를 줄여줍니다. 고리 형태의 그립에 손가락을 끼워 걸어주면 안정감이 생겨요. 또 손에서 낚싯대의 이탈을 막아주기 때문에 예기치 못한 낚시 상황에서 실수로 바다에 낚싯대를 빠뜨릴 수 있는 상황을 미리 막아줄 수 있는 획기적인 특허 제품입니다. 마지막으로 가이드 줄빼기 사용법을 알려드릴게요. 요즘 낚싯대 가이드가 점점 작아지고 있는데 이 줄빼기를 사용하시면 낚싯줄을 훨씬 쉽고 빠르게 끼울 수 있습니다. 낚싯줄을 핑크색 타원형 공간에 넣어주시고 양쪽 끝에 있는 검정색 고무 중 짧고 뾰족한 쪽은 고정되어 있으며 긴 쪽은 움직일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긴 쪽 고무 부분을 조절해 합사를 단단히 잡아주신 후 가이드를 통과시키고 다시 고무를 풀어 합사를 빼내시면 됩니다. 이 골드핑 선물 세트가 여러분의 낚시 생활에 작은 도움이 되고 좋은 기운을 드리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다시 한번 구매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출조하시는 모든 날 어복 가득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